챕터 일. 딩동. 초인종 소리를 듣고 이 아저씨는 문을 열었다. 문 앞에 서 있는 건 옆집의 새댁, 장월월이었다. 그녀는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남편이 대도시로 일하러 갔는데 한 번 떠난 후로는 소식이 끊겼다. 꽃처럼 아름다운 새댁 장월월만 집에 홀로 남겨져 빈방을 지키고 있었다. 이 아저씨, 집에 드라이기 있으세요? 장월월은 젖은 긴 머리를 손으로 만지작거리며 이 아저씨를 보고 달콤하게 미소 지었다. 그녀는 온몸에 헐렁한 흰색 티셔츠 하나만 걸치고 있었는데 겨우 허벅지 윗부분을 가릴 정도였고 옷자락 아래로는 양지방처럼 하얗고 부드러운 결정 없는 긴 다리가 드러나 있었으며 발에는 슬리퍼를 신고 있었다. 장월월은 막 샤워를 마친 상태라 온몸이 촉촉했고 얇은 티셔츠가 몸에 달라붙어 안에 입은 속옷 모양이 어렴풋이 보였는데 레이스 같은 것으로 보였다. 장월월은 나이가 그리 많지 않아서 비록 여자로서 성숙했지만 온몸에서 소녀 같은 귀여움이 느껴졌고 말할 때는 달콤한 목소리로 특히 나른하게 말했으며 맑은 눈동자는 수증기에 젖어 몽롱하고 정감 있어 보였다. 꿀꺽. 이 아저씨는 침을 꿀꺽 삼켰다. 여자가 막 샤워를 마친 향기가 코끝으로 스며들었다. 이 아저씨는 장월월을 몰래 흘깃 쳐다보았는데 입안이 바짝 마르고 혀가 꼬이는 느낌이 들어 범죄 충동이 일어날 뻔했다. 이 아저씨. 장월월은 이 아저씨가 멍하니 있는 것을 보고 작은 손을 이 아저씨 얼굴 앞에서 흔들며 물었다. 이 아저씨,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드라이기 있어. 화장실에 있으니 가서 가져가. 이 아저씨는 급히 몸을 비켜주었다. 고마워요, 이 아저씨. 장월월은 이 아저씨를 의심하지 않고 달콤하게 감사 인사를 하며 이 아저씨 옆을 지나갔고 그녀가 지나가며 향기로운 바람이 일었다. 이 아저씨의 아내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오랫동안 여자와 접촉하지 않았던 터라 이런 상황에 어찌 견딜 수 있겠는가. 순간 심장이 빨리 뛰고 호흡이 가빠졌다. 하지만 장월월은 이 아저씨의 이상한 모습을 눈치채지 못했고 드라이기를 들고 거실에서 머리를 말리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거실 전체가 여자의 체취로 가득 찼다.
드라이기 바람이 불자 장월월의 티셔츠가 바람에 살랑거리며 옷자락이 위아래로 흔들렸고 이 아름다운 광경은 이 아저씨의 혼을 빼놓을 정도였다. 곧 장월월은 머리를 다 말렸고 이 아저씨는 서둘러 아쉬운 듯 시선을 거두며 말했다. 월월아, 내 남편 소식은 아직도 없니? 그가 돌아오면 내가 불러서 술 한잔하자고 할게. 아이고, 그 사람 얘기는 하지 마세요. 집을 떠난 지 몇 년이나 됐는데 소식이 하나도 없어요. 장월월은 작은 입술을 삐죽이며 한숨을 쉬고 드라이기를 들고 몸을 숙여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그녀가 이렇게 몸을 숙이자 이 아저씨는 무척 기뻐했다. 티셔츠는 원래 헐렁하고 목이 컸는데 그녀가 몸을 숙이자 목 부분이 축 처져 내려와 하얀 살결이 속박에서 벗어나 공기 중에 파도처럼 흔들렸다. 새댁의 향기와 여자의 매력이 순간적으로 극치에 이르렀다. 이 광경을 본 이 아저씨는 순간 호흡이 가빠지고 뜨거운 눈빛으로 장월월을 바라보며 침을 꿀꺽 삼켰다. 아야, 드라이기를 내려놓고 장월월이 일어나려는 순간 발이 미끄러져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다. 이 아저씨는 눈치가 빨라 재빨리 달려가 장월월을 안아 소파에 앉혔고 걱정스럽게 말했다. 어때? 다치지는 않았어. 장월월은 옆으로 몸을 돌려 한 손을 가슴에 대고 쓰다듬으며 말했다. 아이고, 너무 아파요. 어디가 아프니? 아저씨가 한번 볼게 품에 안긴 부드러운 몸을 느끼며 이 아저씨의 마음속에 갑자기 사악한 생각이 떠올랐다.